자, 체인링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인링크 같은 경우 이더리움 기반으로 작동하는 각종 스마트 계약이 현실 세계의 데이터와 쉽게 연결이 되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블록체인 미들웨어 플랫폼이자 암호화폐인데요. 여기서 스마트 계약은 블록체인과 같은 탈중앙화된 인프라입니다. 이 스마트 계약의 큰 특징 중 하나가 조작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인데요. 즉 스마트 계약을 설계한 사람까지 모두 포함하여 그 누구도 코드를 변경하거나 실행할 수 없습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누군가 함부로 변경, 종료, 삭제가 안 된다는 것인데요. 현재 체인링크를 보시게 되면 이 코인 역시 저번 불장, 저번 불장을 이후로 쭉 떨어지긴 했으나 시총도 사조 원이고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체인링크 같은 코인은 앞으로 상승할지 더 하락을 할지 더 예측이 어려운 코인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여기서 잠깐 체인링크 관련 기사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체인링크 거래소 공급량 급감, 강세 신호 가능성 라고 되어 있는데요. 추가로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 체인링크의 거래소 공급량이 최근 급감한 것이 강세 신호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을 일 일 현지 시간 외신들이 보도를 했는데요. 온라인 분석업체 산티멘트의 자료에 따르면 현재 거래소의 체인링크 공급량이 빠르게 감소하고 있다. 특히 암호화폐 종목 거래소 공급량 증가 현상은 일반적으로 투자자들이 매도 목적으로 거래소의 자산을 예치하고 있음을 나타낸 점을 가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말했고, 반면 거래소 공급량의 감소는 보유자의 축적 신호일 수 있다는 의미에서 가격 상승 가능성이 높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조금만 더 보시면 산티멘트는 과거 체인링크의 거래소 공급량 급감이 가격 상승으로 이어진 사례를 들며 이번에도 가격 상승 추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렇듯 거래소 공급량의 감소는 보유자의 축적 신호일 수 있다는 의미에서 가격 상승을 높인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 이런 기사 하나, 이슈 하나하나의 가격이 정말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면서 어디로 갈지 정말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코인의 공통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실시간의 대응인데요. 제가 여기서 가격이 언제 얼마만큼 오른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평소에 전업 투자자분이 아니시라면, 평소에 차트를 계속 보고 있으실 분이 아니라면 전문가가 있는 무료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한 번이라도 저희 타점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앞에 무료가 있긴 하지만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습니다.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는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인 오전 일곱 시 이십오 분에 바로 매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진입가 만 팔천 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이만 사천 원, 손절가 만 육천오백오십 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는 손절비가 좋아 비중은 백 퍼센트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 그럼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형제 코인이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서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라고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 주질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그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미만 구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 칠월 이십칠일 이때 번호를 남겨줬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 이전 매물대, 이 매물대 상당 부분인 이만 사천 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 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부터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추후에 수익 보시면 저희 채널 한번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로 보겠습니다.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 저번 불장에서 고점을 찍고 이후 쭉 내려왔는데요. 내려오는 와중에도 빠르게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하면서 현재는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런 하단 추세 라인이 존재하는데요. 이런 와중에도 언제 어떤 조정을 줘서 더 급등을 할지 혹은 더 급락을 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부분은 실시간으로 대응 받아보시는 게 좋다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사실 여기서 차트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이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 후행성 정보입니다, 여러분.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 받아보시라고 좋다라고 강조를 드리는데 이 유튜브 영상 자체가 녹화를 해서 올리는 거다 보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미 과거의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지난 차트를 가지고 유튜브 영상에서 제작을 하면 사실 승률 백 퍼센트도 승률 백 퍼센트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유튜브 영상이나 어떤 매스컴만 보고 무작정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하셔서 정말 깨끗하게 수익 나고 있는지 확인을 두 눈으로 직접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고요. 매일매일 아무거나 아무렇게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순간 놓치거나 못 따라오실 확률도 매우 낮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 즉 비트코인 발행량이 이제 절반으로 떨어지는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만큼 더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앞으로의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언제나 그랬듯 모두가 사이좋게 돈을 벌 수는 없기 때문에 실력 있는 전문가와 함께 한 번이라도, 단 한 번이라도 같이 매수매도 잡아보시면서 수익 봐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정말 실시간 대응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차피 안 할 사람들은 안 하기 때문에요. 여기서 추가적인 말씀을 더 안 드리고요. 여러분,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얻는다라는 말이 있듯이 금전적인 요구 없이 손해보실 거 없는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해보신 다음에
다음 상승장 준비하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